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선급 경주는 까다로운 경주가 12경주가 상당히 까다로운 경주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고, 13경주는 강자가 있습니다만은 후차권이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14경주도 어떻게 보면 쉬운 경주입니다만은 약간의 후착 변수도 있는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특성급 경주가 조금씩 조금씩 함정이 도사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 주셔야 되는 특성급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 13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12경주는 배당 가능한 경주, 혼전 경주죠. 추입 의존도가 높은 박건비나 그리고 박일호, 이러한 선수들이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 낭자님, 추입 의존도가 높은 6번하고 1번이 강자로 나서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번 경주 위험 요소가 다분한 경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6번 박건비라든지 1번 박일호 선수 타켓 선정에 실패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이변이 발생할 수 있는 경쟁인 것 같습니다.
네네.
저는 동갑내기 친구들입니다. 2번 김용혜 선수와 5번 윤현준 선수의 연합에 의한 배당 가능성을 타진해 볼 수도 있다고 보고 있는데, 두 선수가 가평 종고와 의정부 공고 출신으로 아마 시절부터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네네. 그렇죠.
지정훈련에서도 담소를 나누는 모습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는데, 두 선수 모두 자력 승부 가능하죠.
네네.
한 선수가 앞선에서 최대한 끌고 가준다면은 나머지 선수가 이를 활용해 나가면서 후미권 견제해 나가고 직선 추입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해결사로 나설 선수 2번 김용혜 선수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번을 활용해 나갈 수 있는 5번 윤현준 선수를 요지 복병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네, 2번을 활용해서 이번 경주 선두권 공략에 나설 수 있는 5번 윤현준 선수, 동갑내기 5번과 2번의 협공에 의해서 대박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관심 경주 13경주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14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특성급 14경주, 금요경주 졸전으로 인해서 국민우가 결승 진출이 좌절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말았습니다만 편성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뭐 인정받는 데는 어려움 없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1번 정대창의 선행 활약이 나가면서 국민우가 이를 활약이 나가면서 승부 타이밍 조절해 나간다면 궁합 좋은 두 선수의 동반 입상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같겠는데, 연이틀 국민우의 경주 내용 보면 상당히 좀 불안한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네.
더군다나 정대창은 함께 훈련하고 있는 4번 김민균이라는 고향팀 선수가 있기 때문에 1번이 4번과 연대 협공 펼쳐나간다면 또다시 국민우 고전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배당 가능성까지는 이번 경주 함께 염두하신 전략 필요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배당 가능성까지는 국민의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약간의 배당도 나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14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죠. 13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23연승을 달리고 있는 2번 박용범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오늘 경주까지 우승을 하게 되면 24연승입니다. 최근처럼 이렇게 상당히 기량이 평준화된 상황 속에서 23연승을 달린다는 거 현실적으로 참 기적 같은 일인데요. 이번 박용범 선수가 하루하루 이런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 박용범 선수가 당분간 큰 경기만 피한다면 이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이러한 기대를 가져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이번 박용범 선수 오늘은 편성이 이렇게 강한 편성이 아닙니다. 연대 세력들도 많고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들도 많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조금은 수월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번 박용범을 중심으로 해서 과연 누가 이번 박용범과 적극적인 연합을 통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 있을지, 먼저 주력 착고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먼저 추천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뭐 결승전이 짜여지긴 했습니다만 평소 레이스보다 함량이 많이 좀 미달된 그런 편성표가 짜여졌다는 점에서 뭐 박용범의 연승 행진은 무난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네네.
문제는 박용범 입장에서는 과연 팀 선배 박병하와 호흡 맞춰 나가면서 동반 입상 성공할 것이냐가 이번 경기 최대 관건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두 선수가 만나면 아무래도 박병하가 힘을 쓰고 박용범이 후미권 막해 나아가면서 후미권 털어내는 작전을 많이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아무래도 박병하 결혼하고 나서 한 달여 만에 출전이라는 점, 금주 다소 좀 불안한 모습도 보여줬습니다만 전일 직선에서 인천 넘어가는 거 보니까 다리 상태 괜찮은 것 같아요. 분명 저측이 타임 잡아나가거나 긴거리 나서고 후미는 박용범이 철저하게 견제만 준다면 김해 완승으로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김해팀 선수들의 완승은 아무래도 기본적인 전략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김해팀 선수들의 완승, 김해 B팀이죠. 특히 2번 박용범하고 5번 박병하 수없이 같이 매일같이 호흡을 맞춰왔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오래간만에 만났습니다만은 두 선수 적극적인 팀플레이를 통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번과 5번의 동반 입상을 먼저 봐야 될 것 같고요. 다만 2번 박용범 선수가 5번 박병하 선수를 크게 넘어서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 않겠는가 예상도 가져볼 수 있겠는데, 나 기자님, 2번 박용범이 만약 5번 박병하 선수를 지켜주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 어떠한 선수가 이번 연 틈새를 파고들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일단 이번 경주 변수를 노려보신다면 수도권 선수들이 먼저 배열 앞선을 장악해 나갔을 때 5번 박병화 선수가 고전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는데, 1번 이치현 선수도 선행감 상당히 살아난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5번이 저측이 나설 때 3번 황승호 선수라든지 4번 신은서 선수가 견제 나간다면은 5번이 저치기 실패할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이를 이번 박용범 선수 어쩔 수 없이 크게 넘어서면서 저치기 우승으로 1착 진입하고 1번 인치한 선수를 활용해 나갈 수 있는 3번 황승우라든지 4번 신은석 선수가 직선 싸움에 나서면서 2차권 진입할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은데, 만약에 이러한 그림을 경주가 전개된다면은 아무래도 경주 전개상 유리한 3번 황승호 선수가 직선에서 날라 들어올 가능성이 높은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3번 황승호 선수는 이번 박용범 선수와의 경주에서도 또 상당히 강한 면모를 드러내고 있는 선수고, 두 명의 선수가 또 군대 내무반 동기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친한 친분을 유지하고 있는, 지금 요즘도 자주 연락을 하고 있는 그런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2번하고 3번 두 명의 선수, 군대 동기 두 명의 선수의 완승, 2, 3경주권은 라인 교차로, 수도권과 경상권의 라인 교차로 차선책 염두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김해팀의 완승이 우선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2번, 5번을 주력으로 놓고요. 2번, 3번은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을 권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특성급 경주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일단 오늘 일요 경주는 연휴 동안의 안정적인 기조에서 벗어나서 큰 배당이 충분히 연출될 수 있는 그러한 경주 흐름이라는 점에서 무리한 집중 투자 좀 자제를 해주시고 초반에 경주를 좀 분위기를 보시고 나서 후반부 배팅을 좀 결정하시는 게 조금은 유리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현명한 배팅 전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6640 현장 속보, 6543 현장 속보, KR레이싱 경륜 어플 현장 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일요 경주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